전 소리 낼 때, 고음 낼 때 그 저음이다 생각하고 그냥 내요. 안 나면 안 나고 삑사리 나면 삑사리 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걸 어떤 발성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.
네.
라스베 이런 고음을 낼 때도 생각을 하지 마세요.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해볼게요.
네.
편하게. 오늘 또 새로운 곡을 한번 불러볼까요?
윤하 혜성이요.
아, 그러세요?
네.
그러면 이게 좀 높은 곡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좀 높아요.
예, 한번 해볼까요?
네.
네, 그러면 한번 불러보시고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.
네. 저 빛을 따라가 혜성이 되어 저 하늘을 날아봐. 내 맘 떠나게 그대에게 데려가.
여기서 아, 목으로 와요.
네.
느낌이 영국이가 좀 들린 느낌. 아, 이런 느낌이 아니야.
네.
바로 한번 해볼게요. 노래를 시작. 아, 여기가 약간 진성이 나는 게 맞는데 가성을 낸다고 생각해보세요. 가성을 낸다고 생각하고. 시작. 어떠세요?
더 편해요.
더 편하죠?
네.
너무 살짝 펴시고 너무 많이 이렇게 펴시지 않으셔도 되고. 시작. 혀가 좀 걸리는 소리가 좀 있을 수 있어요. 다시 한번. 아픔. 시작. 가성 한번 붙여볼게요. 시작.
저 빛을 태워봐.
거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배와 맞닿아야 한다는 그 부분들, 그 부분들을 생각 한번 해보시면서 시작.
저 빛을 태워봐.
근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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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빛을 태워봐. 시작.
저 빛을,
이런 느낌. 발음. 저 빛을 시작.
저 빛을 태워봐.
지금 좀 느낌이 어떠세요? 비슷한 데서 나와야 되고 지금 당장 소리가 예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.
네.
그렇지만 비슷한 음색, 비슷한 음질로 가는 게 먼저예요. 한번 처음부터 불러보실까요?
네.
천천히 하셔도 돼요.
저 빛을 따라가 혜성이 되어 저 하늘을 날아봐.
내 맘을 전하게 그대에게 데려가.
어떠세요? 좀 불편한 감이 좀 있으시죠?
네.
자유롭게 부르세요.
네.
막 이건 발성적으로 뭘 해야겠다 생각하시지 마시고 발성은 어떤 단단한 힘을 주는 거지만 노래도 단단하게 부르고 딱딱하게 부르라는 건 아니에요.
네.
저 소리 낼 때, 고음 낼 때 그 저음이다 생각하고 그냥 내요. 안 나면 안 나고 삑사리 나면 삑사리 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걸 어떤 발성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.
네.
라스베 이런 고음을 낼 때도 생각을 하지 마세요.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해볼게요.
네.
편하게.
좋아 저 빛을 따라가 혜성이 되어 저 하늘을 날아봐. 내 맘을 전하게 그대에게 데려가.
어때요, 지금?
더 편해요.
더 편하죠?
네.
어떤 게 편하신 것 같아요?
제가 소리 낼 때 좀 덜 신경 쓰고 한 것 같아요.
네. 저를 안 보셔도 되니까 다른 데 보셔도 돼요.
네.
혼자 있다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불러보실게요. 진짜 자유롭게.
좋아 저 빛을 따라가 혜성이 되어 저 하늘을 날아봐. 내 맘을 전하게 그대에게 데려가.
다시 한번. 너무 좋아요. 다시 한번 더 자유롭게.
좋아 저 빛을 따라가 혜성이 되어 저 하늘을 날아봐. 내 맘을 전하게 그대에게 데려가.
어떠세요, 지금?
소리가 더 꽉 차 있어요.
그쵸.
네.
편하죠.
네.